하늘은 끝이 없고 내가 갈 수 있는 곳도 무한하다는 걸 난 배웠지. 바람 속에서 태도가 날아오르는 법을 가르쳐준다고 해. 높이 오르는 건 두려움과 함께, 하지만 그 두려움을 마주할 때 비로소 더 높은 곳으로 갈 수 있어. 완벽함은 먼 곳에 있지만 끝없이 추구할 때 그 길은 항상 새로워져. 한계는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닌 내 태도가 만들어내는 것. 오늘도 난 두려움을 안고 끝없는 하늘을 향해 날아가. 언제나 더 높이 더 멀리. 삶은 꿈꾸는 자의 것이 아닌 행동하는 자의 것. 생각 속에 머무르지 말고 길을 내딛어야 한다 했지. 일을 하는 손에 힘이 있고 그 안에 진정한 영웅이 있다. 노력하는 자에게만 빛나는 하루가 온다 했지. 고통도 실수도 모두 앞으로 나아가는 발걸음. 지금 내가 하는 작은 일들이 내일의 거대한 성취로 변해가리. 내일을 향해 오늘을 살아라. 그가 말하듯 한순간도 헛되이 흘리지 않으리. 삶은 그 자체로 위대한 작품이 되어가는 중이니까. 내 마음속에 믿음이 있으면 모든 산도 움직일 수 있다 했지. 작은 생각이 곧 나의 세계를 만들고 믿음이 나를 앞으로 나아가게 한다. 믿으면 할 수 있다. 그가 속삭였듯 내가 할 수 있다고 믿는 순간 이미 길은 열린 것이지. 긍정은 작은 불씨 같아서 어두운 곳에서도 길을 비추고 희망은 나의 손끝에서 날개를 펴고 날아가리라. 의심을 던져버리고 용기 있게 나아갈 때 내 앞에 세상은 빛나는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을 거야.